어, 무게가 어떤 것 같아? 무게 엄청 무거워? 좋았어. 좋았어. 드디어 게임센터 도착! 얼마야? 어, 이게 이번 거 엄청 무거워? 와, 그래도 있는 힘껏 휘둘러봐. 어, 좋았어. 삼백팔십이. 야, 여기 해머는 형 완전. 오! 구천. 좋았어. 오! 오! 한 손도 나쁘지 않았어. 과연? 오! 와, 잘 쳤어.
칠,
이렇게. 어때? 와, 더 세게 쳐. 여기가 약간 오르막이다. 오르막이야. 아, 좋았어. 좋았어. 어. 오! 잘 쳤어. 몇 점이야? 몇 점이야? 팔백팔? 아빠 점수가 안 보이는데? 잘? 어, 왼손. 몇 점이야?
칠, 밀기는 밀기.
밀긴 별로야. 두 손으로 쳐. 어.
칠,
마지막! 왼손. 어우, 왼손도 이제 세졌어. 오, 왼손도 많이 세졌네. 어, 한 손? 오, 한 손도 잘 나오는데? <laughs> 두 손으로! 어, 좋았어. 오, 구천 또 넘었다. 오, 좋아. 사백 점만 넘어도 잘하는 거다. 보자! 과연! 어, 사백삼십! 오, 잘했네, 잘했어. 어, 누르면 안 돼, 손으로. 간다! 아우, 잘 쳤어. 팔백십! 좋았어. 야, 팔백십, 야, 이거 점수 잘 나오네. 팔백십 점. 아까 형아들 팔백오십 점이었는데. 은우가 팔백십이야. 그러니까 출고 기록도 얼마 안 높아. 한 손으로 치게? 오, 한 손도 세졌어. 칠백오십까지 나와. 오, 그러네. 한 손도 세졌네. 어, 좋았어. 칠백사십칠. 오, 점수 잘 나오네. 잘 나와, 잘 나와. 만손? 음, 잘 나와, 잘 나와. 오, 사칠삼 최고 점수, 최고 점수. 야, 오백 넘기겠다. 오백 넘기겠다. 그렇지, 그쪽으로. 그렇지. 아, 이번엔 약했어. 아, 쉬워. 그렇지, 딱 거기. 어, 그렇지, 그렇지. 고기가 딱 닿아야 돼. 끝까지 내리 찍어. 아, 어떻게 될 거야. 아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힘을 다 썼어. 힘을 다 썼어.
출입문 닫습니다.
출입문 닫습니다.